자, 현재 스코어 사 대 삼인 가운데 마지막 대망의 사 쿼터 경기 준비 중에 있고요. 아, 화이팅 외치고 있는 우리 두호FC 선수들. 오늘은 뭔가 파이팅이 매우 넘쳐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녹덕 선수한테 공이 갔고요. 쏘리를 외치고 있는 우리 녹덕 선수. 자, 돌려주고 있는 두호FC.
야, 경기 조율을 하고 있는, 경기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상준. 그대로 후이에게.
후이, 후이, 좋아요.
아, 패스미스. 돌려주는 건 좋으나 저렇게 패스를 미스해서 공을 뺏기는 건 안 좋죠.
발전소 지금 지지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삼으로 두호가 일 점 앞서가는 가운데.
자, 일 점차 승부, 박빙의 승부를 결정 지을 수 있을까요? 두호FC. 부심 불만, 불만 폭발.
아, 뺏겼어요. 그대로 슈팅! 펀칭으로 막아냈지만 다시 한번 슈팅!
아, 위험한 순간.
그렇죠. 위험한 순간이죠. 아, 뭐 오늘 날씨가 매우 무더웠었는데 오늘 현덕 축구장 아주 그냥 날씨도 선선하고요. 자, 박희덕 오래간만에, 아, 박희덕 얼굴 이름을 불러봐요.
아, 아, 아.
이름을 부르자마자 공 뺏기고 마는 박희덕.
좋습니다. 드로잉. 어, 한 명 제끼고요.
자, 반빈.
좋습니다.
반빈 좋아요.
아, 돌파.
두 명 제끼고요. 다시 일 대일 상황. 그렇죠.
아, 원딜인가요?
오 대 삼으로. 아, 골키퍼까지 제끼면서 지금 들어갔어요.
아, 오늘 원맨쇼인가요?
아, 반빈.
어, 장난 아닙니다. 모든 골에 관여하고 있는 반빈.
이번 세레머니는 어떨지. 아. 자, 현재 스코어 오 대 삼으로 이 점 앞서가는 두호FC.
아, 지금 발전소 실수가 좀 나왔고요.
발전소 희망의 불꽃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자, 녹독. 아, 녹독. 뭔가 지금 액션을 취했는데요.
에, 맞았다는 거죠.
아, 턱을.
팔꿈치로 지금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
아, 트래핑 좋고요, 반빈. 자, 십일 번에게, 십일 번. 다시 한번 녹독에게. 자, 살짝 밀어준 골 들어가면서 그대로
좋습니다. 아이고, 넘어지고 말입니다.
자기 힘에 자기가 넘어진 건가요?
아, 살았나요? 볼이 살았어요.
바, 자, 박희덕 끌어주면서요. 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너무 쉽게 뚫렸어요.
박희덕 선수가 오늘 좀 일이 힘들었나 봐요.
자, 녹독, 녹독. 녹독 하나 보여주나요?
녹독!
녹독 보여줍니다.
달려 들어가고요. 녹독! 그러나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자, 십일 번! 십일 번! 아쉬워하고 있는 십일 번. 아, 좋아요. 박희덕. 자, 반빈. 제끼고요.
좋습니다.
자, 엄한섭. 어렵게 살린 공. 어떻게 되나요? 그대로 뺏기죠. 아, 엄한섭 선수 패스가 좀 정확했으면 좋았는데요. 아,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발전소.
네?
자, 후비. 후, 후비. 아니, 아니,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그대로 뚫렸네요.
어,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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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일 대 사. 아, 좋아요.
골키퍼 정면으로 가는 슈팅.
아, 골키퍼 아주 듬직하게 오늘 잘 막아주고 있어요.
아쉽습니다. 발전소. 아쉬운 찬스 놓친 발전소. 역습 찬스.
아. 자, 천천히 밀어줄 걸 엄한섭 선수 마무리하나요?
좋습니다. 엄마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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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엄한섭. 다시 한번
뭔 일인가요?
밤비 선수네요. 육 대 삼으로.
아니, 오늘 뭔 일인가요?
아, 오늘 뭐 밤빈 선수의 날이네요.
아니, 오늘 밤빈이 기념일로 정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유, 왜 이러죠?
아, 오늘 뭐 마지막.
밤빈, 나눠 먹자.
자, 밤빈! 화이팅! 아, 세레모니가 아직도 약해요.
밤빈. 어? 발전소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체력이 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운동장이 오늘 꽤 넓어요.
발전소, 발전소 아까 득점 찬스를 놓친 바람에 역습, 역습 찬스를 내줬죠.
아, 그러면서 다시 한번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고 있는 발전소.
자, 저, 저 다시 힘을 내보는 발전소. 자, 침투 패스!
아, 그런데, 아, 골키퍼 나오면서 선방해 줬고요.
그러나 골 받아갑니다.
아, 오늘 뭐 골키퍼 반응 속도가 참 좋아요. 후문에는
아, 좀 터치 미스.
골, 골키퍼 때문에 파스까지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아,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죠? 골키퍼가 더 부상이 많나요?
예, 경기가 끝나고 난 후에 부상을.
발전소. 발전소 힘을 내봅니다. 다시.
자, 다시 한번 중앙으로.
발전소 찬스 슈팅!
다시 한번 슈팅!
지금 현재 시간은 십구 시 십일 분. 네. 자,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있는 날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자, 녹톡.
자, 지금 엄한섭, 엄한섭, 엄한섭.
자, 엄한섭. 아,
어, 위험합니다. 자, 발전소 뒤로, 뒤로, 뒤로. 자, 패스. 어, 좋습니다. 좋은 플레이.
아, 미드필더의 역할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역시.
아, 그러나 골키퍼 잡을 수 있는 정면으로 갔어요.
아, 여유 있는, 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골키퍼.
골키퍼 두 개 골키퍼. 아, 이거 뭔가요?
그러나 이게 뭡니까?
아, 이거 위기를 자초합니까?
경기장에 사분의 일만 킥이 들어갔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녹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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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독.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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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라인 보고 있죠, 라인 보고 있죠, 라인 보고 있죠, 라인, 라인, 라인 탔습니다.
좋아요. 자, 반민 선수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반빈 위기, 위기의 발전소. 반빈이 잡았어요. 위기의 발전소. <laughs>
아, 지금 반민 선수가 뛰면 지금 긴장들 하고 있어요.
녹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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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찼습니다. 반대 전환 패스.
다시 한번.
어, 멋있어, 녹독이. <laughs> 아, 세살에게 안 올라가나요, 여기서.
아, 뭡니까, 봉 선수. 어이없게 저런 패스를, 아, 아쉽네요. 아, 봉 선수 그냥 패스, 패스하세요.
홍, 홍.
예, 예. 아, 다시 한번 끊어지고만은.
아, 끊깁니다, 끊깁니다. 지금 많이 뭉쳐있어요. 지금 많이 지칠 시간입니다. 조명 켜졌죠? 골대 나옵니다. 정확한 판단력. 어, 이거 삑사리 난 게 다행인가요?
아, 살렸네요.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살렸어요.
아, 위기의 순간 또 살렸어요. 바퀴덕.
반빈. 자, 침투하는, 침투하는 엄마석!
자, 뛰어들어가고 있는 엄한선!
엄마석! 자, 집착하게, 집착하게, 엄마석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엄한선!
어떻게 할까요? 슈팅할까 말까요? 슈팅할까 말까요? 패스를, 아, 슈팅!
망설이면 안 돼요. 아, 왜 거기서 망설였을까요?
일 초 망설이는 바로 수비가 다 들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거를.
빠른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육 대 삼으로 몇 대 몇?
좋았습니다. 코너킥! 헤딩! 녹독, 녹독 슈팅 한번 해야죠. 녹독 슈팅 해야죠. 슈팅 해야죠. 슈팅 해야죠. 아, 예!
아, 오래간만에 슈팅!
알겠습니다.
아, 아쉬운 녹도.
오랜만에 슈팅 한번 해, 하려고 지금 올라갔어요.
자, 오래간만에 올라갔지만 다시 내려가야 되죠.
아, 뭔가요? 패스 미스가 나옵니다.
아, 슈팅 미스까지 나오고 있어요, 발전소.
발전소 교체 인원이 없습니다. 지금 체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발전소.
예, 많이 지쳤어요.
엄한섭, 엄한섭.
점화섭.
반빈, 반빈, 반빈. 자, 침투 패스, 침투 패스.
다시 한번 십일 번에게 밀고 들어가면서 일 대 일. 아, 뭡니까?
<laughs> 뭔가요?
휘슬이 불러 아닌가요?
핸들이 반칙 선언하는. 뒤로 내려, 뒤로 내려, 빨리, 빨리. 아, 뒤로 골키퍼 주면 되는데. 아유. 그지? 골키퍼 주면 됐잖아. 어, 골키퍼 주면 됐잖아. 오, 집중력 대단한데. 카메라맨. 카메라맨 집중력, 왜?
뭐 하는 거야? 물을, 물 버리는 거야? 물을 버리네요. 다 녹았나요?
아, 배수구가 여기 있는데 왜 거기서 버리는 거라고 그래?
왜 배수기 아래 있는데?
아, 배수구가 여기 있는데 왜 거기서 버려?
아니, 배수구 아래. 자, 여기는 에스비에스. <laughs> 발전소, 발전소. 힘을 내봅니다, 발전소. 발전소. 너무 끌어요. 지금 패스 줘야죠, 빨리. 여기서 세타링 올리나요? 슈팅을 하나요? 아, 너무, 너무 끄는데요, 지금.
시원해?
자, 어, 저 찬스 나오나요? 슈팅 찬스 나왔습니다. 골키퍼 정면.
아, 골키퍼 오늘 뭐. 아이고, 아이고, 부딪혔어요.
어, 위험했습니다. 자, 프리킥. 아, 반빈. 반빈, 반빈. 기대감이 오르는 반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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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빈.
자, 반빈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면서요. 지금 현재 스코어 육 대 삼인데요.
쉽게, 쉽게 접근하지 못한 순간 슈팅을 시도하는 반빈.
아, 골키퍼.
아, 좋았어요. 지금 두호FC 수비 라인, 라인이 안 맞아요.
자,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죠. 위치 지켜야죠.
좋습니다.
자, 엄한섭, 박상준에게, 박상준.
박상준, 박상준.
자, 라이트가 불이 켜진과 동시에 십일 번에게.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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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에서, 중앙에서 사이드 침투 패스!
자, 터치 패스!
아, 오프사이드 선언!
아!
아쉽습니다. 오늘 반빈의 날입니다. 발전소. 줄 곳을 찾고 있는 발전소.
자,
자, 뛰어야죠. 발전소 뛰어야 됩니다. 뛰어야 돼요. 발전소. 자, 뒤로. 자, 경기 시간 십구 시 십칠 분. 어, 우리가 몇 시에 시작했지? 지금 사 쿼터인데?
저, 저 시간 잘못됐죠.
조금밖에 안 되나? 시간 이상한 거 아니야? 어?
저 시간 잘못됐어요.
아, <laughs> 맞아. 이상하던가 했어. 시계가.
아, 지금.
아. 자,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시간대입니다. 어, 이 선수. 어, 좋습니다. 발전소.
자, 바퀴더.
반빈, 원터치로.
반빈.
자, 엄한섭.
엄한섭.
아, 중앙에 패스.
아, 엄한섭 패스 안 좋아요.
지금 중앙에 세 명이, 세 명이서 막아내 섭니다. 발전소. 아직까지 살아서 중거리 슈팅! 어, 좋았습니다.
지금 오늘 엄한섭 선수가 공 잡고 난 다음에 패스가 연결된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아쉬운 플레이.
아, 아, 픽폭. 아, 픽폭 당하는 오만섭.
아, 비디오, 비디오 판독해봐도 좋아요.
아, 맹비난을 쏟아내는, <laughs> 맹비난을 쏟아내는 앵커.
오늘, 오늘.
예. 조심해야 되는 앵커. 예. 자, 몰렸습니다. 몰렸어요.
자, 다시 한번 정우찬.
정우찬, 정우찬 돌아서야죠.
정우찬 돌아서 또, 아, 좋아요.
돌아섰습니다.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자, 지금
주고 가요.
패스. 아, 이거
어,
다시 뺏기고 마는 발전소 위기입니다. 발전소 위기예요. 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좋아요.
사이드, 침투 패스, 슈팅! 아!
아, 문전 앞에서 오른발. 자, 현재 스코어 육 대 삼으로
육 대 삼으로 두호FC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점 앞서가는 가운데 오늘의 모든 골은 반빈 선수가,
발전소, 발전소. 한 골 만회하려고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중앙으로, 중앙. 발전소 유니폼 색깔이, 예, 잘 어울립니다. 발전소 이미지와 상당히 맞는 이미지. 아, 자, 업사이드, 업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 자, 발전소, 발전소. 자, 줄곧 찾고 있는 발전소 돌파를 시도합니다. 자, 아, 사이드 안 맞았어요. 사이드, 사이드로 갔습니다. 발전소. 물건을 챙기고 있는 황프로님. 도와줄 사람이 없나요?
자, 김대건 몸으로 막아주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는,
자, 살다리! 슈팅! 아, 살렸어요.
아, 코너킥인가요?
뭐야. 자, 심판이 안 부르면 바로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요.
뭐 오늘은 두 골 먹고 두 골 막았으니까 됐습니다.
네, 선방했죠. 오십 퍼센트. <laughs> 자,
자, 두호 선수들 아직까지 긴장 풀면 안 돼요.
어, 발전소 힘을 내보는데요.
그래도 발전소, 발전소 에프씨 기본 실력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 치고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체력이 좋네요, 발전소. 지금 체력이 떨어질 타이밍인데요.
자, 다시 한번.
발전소, 발전소. 수비라인.
이렇게 뛰고 있는데 이게 한번 줄, 줄 때도 됐는데요. 자, 골파, 골파. 발전소 골파. 아, 패스 미스가 위험한 순간. 박기덕 수비.
박기덕!
주력에서 밀리나요?
박기덕!
주력에서 밀리나요?
박기덕!
<laughs> 발전소. 주력에서 밀려, 약간 밀렸어요.
오늘 박기덕 선수 일이 힘들었던 거예요.
들어가야죠. 발전소 한 만회 골 넣어야죠. 한번 들어가야죠. 중거리 슈팅 시도합니다. 오늘 중거리 슈팅. 아, 아니군요.
아, 그 기회를 가볍게 놓치고 마는.
패스인가요? 슈팅인 것 같은데. 자, 경기 끝납니다.
자, 육 대 사로 두호에프씨가 삼 점 앞서 가운데 사 쿼터 경기 마무리합니다.